저는 창극 정년이에서 정년이 역을 맡은 이소연입니다. 국극 배우가 되기 위해 꿈을 키워가고 또 여성으로서 한 인간으로서 성숙하는 과정을 담은 작품입니다. 정년이는 천구백오십 년대 여성 국극을 소재로 한 작품이고요. 정년이라는 소녀가 이 꿈을 향해 도전하는 도전 정신이 강한 것 같아요. 정년이가 국극 배우를 꿈꿨던 것처럼 저도 과거에 이렇게 창극 배우를 꿈꿨었는데 그 정년이의 마음을 잘 묘사해 섬세한 감정 연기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정년이가 처음으로 무대에 오르게 되는데 그 방자라는 캐릭터를 찾아가는 과정에서 배우로서 깨달음을 얻는 그런 장면이 있어요. 내 몸을 내어주고 사람들의 사연을 담는 것, 이게 바로 연기로구나. 이 소리가 깨달음을 주고 다음 국극 배우로 성장할 수 있는 원동력이 되어줬다는 생각 때문에 이게 가장 기억에 남습니다. 정년이가 목이 안 좋아서 또 그 꿈을, 꿈에 좌절을 하게 되고 엄마에게 국극 무대에 섰던 그런 때를 떠올리면서 하는 대사들이 있어요. 무대가 끝나고 나면 그 큰 박수 소리와 그리고 조명이 환하게 켜지면서 그 컴컴하던 그 관객석이 환해지면서 모든 사물이 내 몸속으로 들어오는 것 같다라는 그런 대사를 하는데 그게 가장 또 공감이 가고 또 와닿는 대목인 것 같아요. 정년이가 이루고 싶은 꿈을 대신 제 몸을 통해서 실현시켜드리는 그런 창극 무대가 되리라 믿습니다. 그림이 눈앞에서 움직이는 듯한 느낌을 <laughs> 만끽하셨으면 좋겠어요.